I'm gonna show you how we do this.
조여정 씨가 가까이 대면서 그렇게 하셨다고요?
당신들은 대만에서 가수할 생각 없는지.
집을 나가셨는데 그 뒤로 소식이 없어요.
좀 가볍게 여자들 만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남자 목소리가 막 들리고 할머니 목소리가 들리고 난 먹기도 숨쉬기도 싫다고.
지금도 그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저도 몰라요.
성시경 씨 왜 우세요?
아주 특별한 축하 무대가 준비됐습니다.
아주 아주 스페셜한
큰 박수 말씀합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다가수다의 MC 윤종신 고음입니다. 저희 다가수에서 우리 요정으로 거듭난 첫 번째 참가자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
비슷해, 비슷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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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오.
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긴 머리 긴 치마를 입은 난 너를 상상하고 있었지만 찢어진 청바지가 너의 첫인상이었어.
캐치 되게 잘해.
Vamos. Vamos.
아, 신났어요. 아, 똑같아, 똑같아.
그런 난 내가 좋았어. 약속한 만남이었을 거야.
처음부터 아주 어린 친구처럼 우린 어색함이 없었으니까. 눈빛을 보면 난 알 수가 있어. 아무런 말도 필요치 않아. 이런 게 아마 사랑일 거야. 첫눈에 반해버린, 첫눈에 반해버린, 첫눈에 반해버린, 반해버린. 사랑.
진짜 김조한 형인 줄 알았어요.
똑같아. 김조한, 조한이 오빠랑 똑같아.
어떡해. 애들 어떡해. 야, 뭐야.